라이벌에서 가장 약한 데미지가 무엇인지 아시나요? 사실 그 데미지는 바로 수류탄입니다. 수류탄 75 데미지를 주는 강력한 유틸리티지만 터지기 직전에 플레이어의 몸에 맞으면 1데미지를 주는 특성이 있다는 점이죠. 오늘은 이 1데미지를 이용해 킬을 시도해보겠습니다. 총 19판 만에 성공한 1데미지로 킬하기 시작합니다. 아니 근데 이게 P1을 만들어야 1데미지로 죽일 수 있는데 이게 만들 수 있을까? 상대가 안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. 앞서 말한 것처럼 이건 불가능에 가까운 챌린지인데 제가 어떤 방법으로 성공한 걸까요? 맞았겠지? 와씨, 여기서? 아이 잡아버렸네 이 지금이니! 아우씨, 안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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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된다. 이렇게 가다가 못 깰 것 같으니 계획을 세워보죠. 라이벌 캐릭터의 풀피는 150으로 1데미지로 킬을 하려면 149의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무기가 필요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일단 무기부터 찾기로 했죠. 야, 이거 없는데? 망했어. 사실상 라이벌에서 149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무기는 없었습니다. 쓸 수 있는 무기가 있다고 해도 실용성이 떨어졌죠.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챌린지였습니다. 그래도 계속 찾아보던 중 깨달음을 하나 얻었습니다. 오야, 이거 거리별 데미지 있는데? 거리별 데미지를 이용해 겨우겨우 149 데미지를 만드는 법을 알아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말이죠. 스나로 두 대를 몸샷으로 때리고, 자 멀리서 기원으로 한 대 때리면은 149 데미지인데 여기서 수류탄으로 몸샷을 때려버리면은 150. 야, 이거 찾는다고 30분 날렸어요. 한 대. 두 대 맞춰야 돼. 두 대 맞춰야 돼. 아이, 헤드를 맞추면 어떡해. 이게 하다보니까 치명적인 문제점을 찾아버렸습니다. 아이. 아하, 이제 거리 계산이 안 된다. 와. 아니 이게 선생님들 거리 계산이 아예 안 돼요. 거리 계산이 안 되는 것도 문제였지만 상대방이 작정하고 붙으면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. 거리를 벌릴 무언가가 필요했죠. 라이벌에서는 다른 게임과 다르게 무기마다 이동속도가 다릅니다. 하필이면 제가 쓰고 있는 스나는 이동속도 마이너스 15로 느린 편에 속합니다. 이 이동속도를 보완해주기 위해 무언가가 필요했죠. 그래서 생각했습니다. 대시가 있는 무기는 어떨까? 바로 낫입니다. 낫은 우클릭을 하면 일정 거리를 도약하는 개사기 무기입니다. 이 개사기 무기를 들고 한번 시도해보죠. 낫이 생겼으니 챌린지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. 이렇게 거리를 벌리고 저도 낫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이군요.
몸샷.
생각보다 잘합니다.
거리를 벌렸으니까 가서 와 씨.
무조건 성공하겠군요. 레전드로 모드합니다. 솔직히 말해서 이번 챌린지 너무 힘들었습니다.
아이, 헤드를 맞추면 안 되는데.
제가 너무 잘 쏘면서 헤드를 맞추게 되었고 가끔은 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며 자기 합리화였습니다.
한 대. 일단 피해. 활이잖아. 이게 활이라서 오히려 하기 힘든 것도 있어.
상대가 이거니까 이건 이거니까 이러며 합리화를 시작했죠.
아이,
하지만 그런 저에게도 기회는 보였습니다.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기회.
됐다. 거리만 벌려, 거리만.
드디어 스나로 몸샷 두 대를 맞추는데 성공했고
거리 슬슬 벌렸고, 자, 오겠지? 이때 이 정도 가가지고 여기서 오!
마지막 조건인 기본 공성도 맞췄습니다.
됐다! 거리는 됐어.
수류탄 한 번 맞추면 되는 상황.
아니 뭐하냐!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. 라이벌에서 수류탄은 쿨 타임이 지나면 다시 쓸 수 있습니다. 즉, 기회가 남았습니다. 일단 차분하게 총알부터 피해야 합니다. 상대의 발소리를 듣고 최대한 반대로 가봅니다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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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저거 맞으면 죽어, 저거 맞으면 죽어.
피하고 쿨 타임이 다 돌았는 지금 올라간 다음에 수류탄 슛!
망했다.
못 맞췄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기회가 남았습니다. 기회는 제 편이니까요. 아! <laughs> 그래요. 실패는 익숙하니까 계속 못해 먹겠는데. 두 대 수류탄 도착! 와! <laughs> 아니 나 무서워. 야 진짜 에바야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줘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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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마. 각도 계산하고. 아! 자꾸 왜 헤드를 맞냐고. <laughs> 머리에 자석 달아놓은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자꾸 헤드로 가. 실패를 하면서 느낀 문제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챌린지에 대해 눈치채서 일부러 붙는 경우도 있었으며, 두 번째는 챌린지를 위한 행동을 인성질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나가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챌린지를 알아챌 수 없도록 일부러 져야 한다는 조건도 추가됐습니다. 마저 보시죠. 이번 판은 느낌이 좋았습니다. 얼마인가 그 이유가 나오죠. 보시는 것과 같이 거리 조절 필요한 저한테 스나이퍼는 환영이죠. 이 스나이퍼를 보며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해냅니다. 첫 번째, 거리 조절이 쉽겠다. 두 번째, 이번엔 꼭 성공시켜야겠다. 그렇게 2라운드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꼭 성공시켜야겠다고 마음먹은 만큼 이때까지 정했던 조건도 철저히 지켰는데요. 이게 뭐하는 거죠? 알고 보니까 이거는 아까 말했던 두 번째 규칙, 티 안나게 죽기였는데요. 이건 뭐 그냥 죽기네요. 와, 에임만 보면 오늘 못 끝내겠. 사실 이 챌린지를 하면서 저는 짜증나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더 많았습니다. 이걸 해도 봐주는 사람이 있을까? 챌린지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하며 시도했던 챌린지였습니다. 하지만 드디어 이 챌린지 끝내보려고 합니다. 불가능에서 가능으로. 챌린지 실패입니다. 물론 스나 두 대를 맞추고 거리 조절을 통해 기본 권총으로 한 대를 맞추었고 수류탄으로 마무리까지 잘하였지만 문제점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은 제가 처음 했던 말이 기억나시나요? 1데미지로 킬하기. 허나 제가 넣은 데미지는 2데미지. 왜 그런 걸까요? 모든 FPS 게임에서는 헤드샷이라는 개념이 존재합니다. 이 헤드샷을 맞추면 원래 몸샷을 맞추던 데미지보다 일정 데미지가 높아지죠. 저는 수류탄으로 헤드샷을 맞춘 겁니다. 말 그대로 실패인 상황. 불가능에서 가능으로. 아까 제가 했던 말이죠. 이번엔 실패했더라도 다음에 성공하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 합니다. 그렇게 시작된 첫 번째 시도. 마냥 쉬울 것 같진 않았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첫 번째 시도에서는 실패하기도 하였고요. 그렇게 두 번째 시도까지 왔습니다. 두 번째 시도에서는
오케이, 됐다.
스나 두 대와 기본권총 한 대, 둘 다 잘 넣었습니다.
안 돼. 도망가.
하지만 수류탄을 못 맞춰 실패하였죠. 세 번째 시도만에 무언가를 깨달았습니다. 상대 눈에 띄지 않으면은 더 깨기 쉽다는 걸요.
지금 올라가.
드디어 챌린지 성공. 3시간 총 19판 만에 성공한 1데미지로 1kill하기. 이번 챌린지는 놀랍게도 저희 채널 첫 영상입니다. 앞으로 더 떡상해서 대형 채널이 될 거니까 지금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이 채널의 초창기 멤버가 되는 겁니다.